이건 자신 있어.
도망칠 수 없네.
진짜다. 음, 스파이가 된 기분.
암시가 뚫기 조금 그런데?
완전 날렸지?
무너지.
느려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가까이 오지 마세요.
이게 쫓아가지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.
각오해. 내 전력 방어! 이번엔
여기까지.
이러면 평생 다쳐요.
야야야.
이건
모든 세상이
흰색으로 멀리 가지 마세요. 아, 미안.
빗나갈 리 없어.
아니, 이게 무슨, 아니.
인정 못해. 이게 차라리 연기였다면.
아이, 좀 달리나 싶었는데. 게임이 쉽지 않습니다. 벌써 시간이 출근 시간이 됐군요. 저도 원래 지금 방종하고 편집해야 되거든요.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일 등을 못했어요. 말이 됩니까? 말 안 돼, 이거. 버그야. 뭐야, 방금 채팅창에 계셨었는데? 자, 우리 이겨봅시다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, 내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구나. 방해하지 마. 확실히 뭔가 달라 보이나?
아우, 아쉬워라.
물론 시간이 아까워. 무기는 충분.
이게 내 전력다! 내 길을 막으면 날려버리겠어. 적당히 말이야. 화낸다. 필요한 일이었을까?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모르겠어.
어떻게 도망치지. 무기 교체.
안 되나?
다들 뭘 하는지 볼까?
무기는 충분해. 저리 비켜. 다음. 도망치지 마.
도망쳐. 그 아름다운 희생 잊지 않을 것입니다.
힘 빼고 살살 받아보라고. 바보야! 적당히 좀 해!
야이 개. 들깨는 먹혔는데?
꽤 아플 거야. 이제 불량 상태야.
이게 내 전력!
잡아야지, 잡아야지.
무기 교체.
받아보라고.
이런 거야. 시간이 아까워.
다음. 다음.
어이, 좋아요.
생존자가 사망했. 도망치지 마.
헤이즈님 되게 잘하시는데? 우리 헤이즈 믿자.
친한
거기입니까?
헤이즈가
침대긴 하네.
망쳤어요.
심상치 않아요. 제발.
작은 항구네.
거기입니까?
배도 안 오고.
급속
날아가 버려!
전장이 활성화됐어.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.
이런 싸움을 해본다니.
위장하겠습니다.
사람을
좋아, 좋아.
전장에서 이...
성당 싸움이 안 끝났네요?
이걸 내가 만들었다는 거지?
이런 미스릴도 우리 건데?
그렇게 신난 거 아니야.
너무 맛있다.
착각하지 마.
무기는 충분.
볼까요?
시간이 아까워.
제 차례군요.
다.
일을 해야 하지?
숨어볼까요?
나가버려!
움직이는 쪽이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바이바이.
멀미약은 없나? 아니, 뭐 필요하다는 건 아니고. 받아보라고.
진짜 무기는 이런 거야.
도망칠 수 없습니다.
시간이 아까워. 잠깐 기다려줘요.
왠지 주먹이 아픈 것
탐색적으로 파괴할
다음.
같아.
교정 개시.
숨는 쪽이 다 보입니다.
다음.
받아보라고.
따라가 보죠.
적당히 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비고 있습니다.
어디 피해봐.
돌도 흉기가 될 수 있을까?
제대로 시작해볼까?
주먹 쓰는 건 자신 있어.
따라가 보죠.
이건 진짜다.
망
으아!
급속
무기 충분해.
잠입 시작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자
무기 교체.
드디어 일 등 하나?
이거 그 사람의 이걸 내가 만들었다는 거지?
이 value가 존나 맛있긴 한데.
거기입니까?
받아보라고. 바보야.
거기입니까?
아플 거야.
숨어볼까요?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.
시간이 아까워.
이제
도망칠 수 없습니다.
목표 물론.
뻔해.
거기입니까?
무기는 충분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플 거야.
우리 화력이 그냥 미쳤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, 삼일일일이다. 드디어, 드디어 일 등을 하는 거야.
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하지? 이게 내 전력이다!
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하여 생존자 수가 줄어들었습니다.
<laughs> 들게 존나 세네.
어디
생존자가
일 대일 가자!
호텔이라
위장하겠습니다.
누가 진짜 헤이즈인지.
놀러 온 적은 별로 없었어.
성공할 겁니다.
해변가로 캐는 정도 너무 뻔하거든.
생존자.
째지! 더블 성불! 아우, 드디어 성불!
지!
오늘 진짜 하나도 못 이겼어요.
날 함부로 무시하면 다고.
근데 원래 이런 판이 한두 번은 나와야 되는데, 어, 새벽에 마가 꼈나? 째지! 째지! 아, 째지! 더블 나다?